자, 남자 평균 골퍼분들께서요 이백삼십 미터를 보내고 싶잖아요.
예.
그러면은요, 짜, 작은 스윙부터 차례대로 백육십이든 백오십이든 백팔십, 이백, 이백이십, 이백삼십, 사십 이렇게 늘어나는 과정을 좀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안 해. 그러면서 거리 늘려달래. 과정이나 이런 것들은 다 빼놓고 결과만 이백삼십 딱 만들면 뭐 하냐고. 한번 이백삼십 보내면 뭐 할 거예요. 또 무너지는 거였어요. 자, 아마추어 분들께서요 이백삼십 미터를 그냥 편안하게 아 일관성 있게 보내고 싶다 라고 하면은 나누어서 치는 연습을 좀 하세요. 그 연습은, 지금 보여드린 이 연습은 꼭 필요한 겁니다.
그 이백삼십 정도 보내는 남자 골퍼가 있어요.
네. 네.
드라이버로. 근데 그런 분들한테 이거 백육십 보내기, 백팔십 보내기 하면 할 수는 있어요? 바로 해요?
못 할걸요?
못해요?
네. 연습을 안 하거든.
안 어려워 보이는데.
해보실래요? 안 해. 못해. 제가 진짜 장담해요. 왜냐면 어, 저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오잖아요.
예.
제가 안 시키겠습니까? 시켜봅니다. 그분께서 풀스윙을 해요. 비거리 늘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. 근데 작은 스윙 얼마나 세팅되어 있는지 제가 그 내용을 좀 보거든요. 파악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전부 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. 일 층, 이 층, 삼 층. 일, 이 층이 공사가 잘 돼야 삼 층이 튼튼하다고. 근데 삼 층만 가 있어요. 높이만 가 있는 거예요. 일 층, 이 층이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백육십, 백팔십, 이백을 아주 편안하게 표현이 될 수 있는데 그냥 max 이백삼십, 이백사십, 오십 미터만 생각하면서 풀스윙만 때리는 거예요.
음.
되겠습니까? 여러분들께서 장타를 치고 싶잖아요. 그러면 아주 체계적으로 작은 스윙부터 백오십, 백육십, 뭐 백팔십, 백구십, 이백 이렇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야지 장타가 터지는 거지, 처음부터 멍 안 터져요. 절대 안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좀 시키면 그걸 좀 따라 했으면 좋겠어요. 좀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. 좀 열심히 좀 하셔야 되는데 어찌나 말을 안 듣는지. 아, 좀 하세요. 좀 시키면. 좀 쉬운 방법을 드려도 그걸 안 하시네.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. 자, 다섯 번만 치겠습니다. 천천히. 요렇게 해서 한 백오십, 백육십을 보내요.
예.
음? 자, 한 발 출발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뭐 백팔십, 백구십을 생각하면서 자, 하프 스윙 정도를 하시면서 스피드를 좀 관여해서 다시 클럽의 스피드를 좀 관여해서 또 백팔십, 백구십을 좀 컨트롤 해가지고 좀 보내봅니다. 그럼 이런 느낌으로 좀 쳐서 보내요. 이렇게. 어? 자, 좀 늘어나는 걸 자기가 이런 거예요. 아, 내가 진짜 편안하게 아주 힘쓰지 않았는데 멀리 가네 라는 것을 경험하면 누가 힘주겠습니까?
음.
여러분 힘 빼, 힘 빼는 거 어렵잖아요. 그죠? 자, 그랬을 때 이제 이런 필링이 딱 오면은 한번 그냥 확 하는 거예요. 자, 조금 스피드 올려서 이백사십 미터 정도 생각하고 쳐보겠습니다. 죽었어요. <laughs> 어우, <laughs> 아, 좀 황당한데?
쉽지가 않구나, 이게.
아니, 백육십칠이라 했더니 뭐 백구십을 치세요. <laughs> 아니, 그런 마음으로 치시면 거리가 늘잖아요, 지금.
어, 잠깐만요.
그쵸? 아, 힘 빼고 편안하게 좀 클럽의 속도를 좀 관여해서 일 차적으로 팔이랑 손으로, 팔이랑 그립으로 일단 클럽을 핸들링하고 그 다음에 바디 가시라고.
백육십을 생각했는데 백팔십오가 가네.
그러니까요. 제가 아니 비거리 늘리는 게 어렵지 않다니까요.
백육십.
음. 살살 쳐요, 살살. 내가 볼 때는 엔엑스 샤프트 진짜 좋아.
어허.
괜찮아요.
어, 이백 가겠는데?
좋잖아요. 편하지 않아요?
헐, 이렇게 살살 쳐도.
네, 살살 쳐도.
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?
여기 후지쿠라라고 이제 로고가 써져 있고요.
모델명은요?
그 다음에 뒤쪽에는 스피더 엔엑스 샤프트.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글씨로 어, Variable Torque Core라고 정확하게 적혀 있는데, 아무래도 이 샤프트 안에 장착되어 있는 그런 기술력인 것 같아요.
아.
나이스.